셋, 넷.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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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밴드 비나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워터보컬 김나연입니다. 건조한 팀의 습도를 조절하는 가습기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주드럼 장동욱입니다. 팀의 평화를 유지하는 와이파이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불꽃 베이스 양장세민입니다. 차갑게 얼어버린 팀원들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보일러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로라 피아노 김영재입니다. 팀을 색깔 있게 만들어주는 무드등을 맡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줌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저희 음악 많이 들어주시고 저희는 밴드 비나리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